안녕하십니까. 캠핑박사 김병도입니다. 오늘 제가 장염이 걸려서 병원에 갔다 왔는데 노로바이러스라고 해서 치료를 하고 약을 먹고 기운은 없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또 유튜브 하나를 찍어야 될 것 같아서 어, 들어왔습니다. 일단 벙커 등도 켜고, 얘 보면 배터리가 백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사 점 이 볼트 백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고 천이백 암페어인데 천백구십구. 이 캠핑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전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캠핑카에 전기가 가장 중요한데, 음, 저보고 이제 뭐 캠핑 박사니 전기 박사니 뭐 전기 일인자니 얘기를 많이 하는데, 중요한 것은 캠핑의 전기는 일반 전기하고 틀리거든요. 그래서 캠핑카, 캠핑카의 전기의 원리를 정확히 이해를 하고, 어, 그렇게 캠핑카 전기를 만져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잘 모르고 한쪽 단면만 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예를 들면 인산철 배터리는 십사 점 육 볼트다. 그게 만충이다. 무조건 십삼 점 육, 십사 점 육 볼트로 충전을 시키면 안 됩니다. 왜 안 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우리 캠핑카에는 인산철 배터리만 있는 게 아니고 시동용 배터리가 있습니다. 시동용 배터리의 만충 전압은 십사 점 사 볼트입니다. 십사 점 사 볼트요. 경추도 한번 보시고요. 문을 닫아야 되겠네. 좀 추워서. 십사 점 사 볼트가 있는데, 그러면 차의 메인 배터리를 충전시키는 alternator, generator라고도 하죠. 현대 기아 자동차에서 만들어내는 alternator나 generator의 충전 전압이 정확히 몇 볼트냐? 십사 점 사 볼트입니다. 십사 점 사 볼트가 가장 안전하기 때문에 십사 점 사 볼트로 만든 겁니다. 그런데 일부 뭐 충전 알터 개발이니 뭐 하면서 좋은 알터가 나왔다고 하면서 한국이 아닌 중국에서 가져와서 십사 점 팔 볼트, 십사 점 육 볼트, 팔 볼트짜리를 쓰다가 잘 안되니까 흐지부지 다 숙였죠. 자, 그러면 태양광의 엠피피티는 과연 몇 볼트를 충전해야 되느냐? 내가 인산철이니까 십사 점 육 볼트로 충전한다? 아닙니다. 십사 점 사 볼트로 하셔야 됩니다. 자, 왜 그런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인산철 배터리는 십사 점 육 볼트에서 만충될 수는 있죠. 그러나 인산철 배터리는 십사 점 사 볼트로 충전했을 때 수명이 오래 갑니다. 만충할 것보다 구십오 퍼센트 정도 충전했을 때가 인산철 수명이 오래 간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반대로 납산 배터리는 완, 만충을 시켜야, 즉 완충이라고 하고 만충이라고 하죠. 완충을 시켜야 수명이 오래 가는 건 맞습니다. 그러면 차가 대부분 주행 충전 방식이 국내에는 뭐 주행 충전기 쓰다 안 되니까 대부분의 릴레이 방식입니다. 뭐 이백 암페어 들어간다는 뭐 충전기, 결국은 그것도 전자 릴레이입니다. 릴레이는 다른 말로 하면 차 시동이 걸었을 때는 메인 배터리하고 캠핑카에 있는 인산철 배터리가 서로 소통하면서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입니다. 엠피피티는 태양광은 주행 충전 중에도 충전이 됩니다. 그러면 차가 달리고 있는 동안에, 달리는 동안에 태양광이 십사 점 육 볼트로 해가지고 인산철이 다 찼다. 그러면 메인 배터리도 십사 점 육 볼트로 올라갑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바로 과충전이죠. 납산 배터리는 과충전이 되면 배불뚝이로 변합니다. 변하다가 황산이 유출되고 더 크게 과충전 심하면 터지거나 폭발하겠죠. 안전을 위해서 엠피피티는 십사 점 사 볼트의 락을 걸어야 됩니다.
이삭에서 나간 차들은 제가 십사 점 사 볼트로 다 락을 걸었는데도 불구하고 얼마 전에 경기도 모처에서 뭐 유튜브 나온 친구가 리모컨으로 뭐 적상계 조절하는 것도 만지고 뭐도 만지고 뭐 해서 만졌다면서 그 최모 구구구 고객이 있어요. 나이가 저랑 비슷한데 그분이 갑자기 십오 볼트가 돼가지고 막 과충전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그쪽에서 했는 말이 이삭이나 제가 잘못 만들어서 그랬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나 봐요. 본인이 만졌는데도 불구하고. 그렇지만 저는 그냥 오시라 그랬고 제가 바로 원복을 시켰으니까 바로 정상적으로 갔습니다. 두서없는 얘기를 했는데 멀쩡한 차를 건드려 놓으니까, 전기도 모르면서 건드려 놓으니까 과충전이 되면서 되는 거죠. 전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캠핑카 전기는 전압하고 전류가 있습니다. 전기는 물하고 똑같습니다. 전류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릅니다. 강제로 밀어넣는다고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전압은 물통의 높이, 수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볼트 게이지는 수위 게이지입니다. 전압이 높으면 낮은 쪽으로 흘러갑니다. 그래서 충전 전압이 중요합니다. 과연 몇 볼트로 충전하는 것이 좋냐? 십사 점 사 볼트입니다. 대부분 십사 점 육 볼트로 막 큰 소리 치시는 분들, 다시 말하자면 십사 점 사 볼트로 충전시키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좋습니다. 그것이 인산철 수명에도 오래 가고요. 십사 점 육 볼트로 충전하는 충전기를 인산철 전용 충전기라고 합니다. 납산 충전기는 십사 점 사 볼트로 충전하는데 인산철 전용으로 해야 차, 배터리가 충전이 잘 된다? 필요 없는 얘기입니다. 저는 충전기가 있으면 충전 볼트를 드라이버로 돌리면 올렸다 내렸다 하잖아요. 그 십사 점 사 볼트로 만들면 납산이 되는 거고 십사 점 육 볼트로 만들면 충, 인산철이 되는데 저는 인산철이든 납산이든 십사 점 사 볼트로 충전시킵니다.
육, 칠 년 전에 제가 국내 최초로 인산철 배터리와 납산이 혼용하면 상관없다고 했는데도 난리 난다고 그렇게 불난다 폭발한다 난리 지겼던 분들 지금 다 혼용해요. 릴레이 방식은 다 혼용입니다. 주행 충전 릴레이 방식으로 쓰면 릴레이는 붙으면 혼용이 되는 거예요. 차 시동 걸리는 순간 납산 배터리하고 인산철은 자동으로 혼용이 되는 겁니다. 더욱이 자동차 주행 충전은요, 알터 충전은 반드시 이씨유 통제를 받아야 되고 이씨유가 과충전을 방지합니다. 그래서 캠핑카 전기에 대해서 두서 없이 막 여기저기 따라가지 마시고 캠핑카 전기는 전문가한테 맡겨야 되고, 제가 자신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일부 뭐 이상한 사람들이 뭐 이삭 캠핑카 어떠고 저떠고, 이삭 캠핑카 출고해서 지금까지 전기 고장 난 게 없습니다. 이삭차만큼 전기가 고장 안 나고 잘 돌아가는 차는 없어요. 대부분 전기가 잘못돼 가지고 고생하는 차들이 엄청 많은데 전기 고장이 없습니다. 그런데 멀쩡한 거 가지고 돈 벌기 위해서 딴소리 하는 사람도 있더군요. 그러나 세월이 지나면 진실은 밝혀지고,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가 계속 조용히만 있으니까 어느 순간 바보 취급하는 경우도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진실을 밝히게 됐고 정도를 걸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거는 캠핑카 배터리의 충전은 십사 점 사 볼트 충전이 가장 안전하고 좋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